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3일에 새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로 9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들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 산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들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어서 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봉독합니다. 7절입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두 돌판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시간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또 두 가지 정도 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 일기예보를 보니까 10일 동안 오늘부터 10일간 장마비가 내린다 그래요. 농작물에 피해가 없이 논밭의 곡식들과 들판의 과일들이 잘 영글게 되는 자연은총으로서 복된 장마가 되기를 기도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 드렸던 제목으로, 큰 제목으로서 두 돌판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모세에게 두 돌판을 다시 다듬고 만들어서 그것을 산으로 가지고 오라 그랬습니다. 깨어진 언약의 한복판에서 모세가 간절하게 목숨을 건 정말 그 간절한 기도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언약 회복의 의미를 담아서 그렇다면 다시 두 돌판을 다시 만들어서 가지고 오라고 하시는 것이지요. 모세가 그 판을 가지고 산으로 올라오면 하나님께서 다시 그 돌판 위에 친히 언약의 말씀의 핵심으로서 십계명을 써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의문이 생깁니다. 첫 번째 주셨던 그 두 돌판, 십계명에 기록된 그 돌판은 하나님께서 친히 판을 만드셨고 친히 거기에 기록하셔서 모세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두 번째 돌판은요, 모세가 직접 그 돌판을 깎고 잘 다듬어서 또 그것을 산 꼭대기로, 적어도 시내산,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요, 해발 2000m가 넘어요. 백두산보다는 높지 않아도 어쨌든 대단히 높은 산입니다. 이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올라가야 되니 고생이 만만치 않은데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셔야 될까요? 하나님이 직접 지난번 1차 돌판 때처럼 직접 만들어 주시고 직접 써주시면 안 되나요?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번거로운 일을 이렇게 시키고 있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시키시는 일에는 반드시 뜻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니 여기에 담겨있는 뜻이 무엇일까? 내 나름대로 생각해 보면서 함께 말씀을 지금 나눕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 교훈을 통해서, 즉 다시 말하면 모세로 하여금 직접 다시 깎고 다듬어서 그 돌판을 들고 산으로 올라오라고 하시는 이 말씀 속에는요, 아무리 옳은 그러한 감정 표출을 하더라도 감정의 표출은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하는 교훈이 여기에 담긴 것을 제 나름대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고 그러한 금송아지 우상 숭배의 난장판을 벌였을 때에 그가 그 두 돌판을 금송아지를 향해서 던져서 깨트려 버린 것을 어떻게 보면 그는 하나님의 그 배신당하는, 자기 백성으로 하여금 배신당하는 그 아픔과 고통을 자기의 그 감정으로 대신 표출하는 의분이었다고 우리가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이 점에 대해서는 아무런 책망이 없었고요. 모세 개인의 감정 혈기 이전에 그가 하나님 중심에 서서 표출한 감정으로 받으신 것이지요. 그러나 아무리 정당한 의분이고 분냄이라고 할지라도 그 분노를 표출한 그 결과로 나타난 일들에 대해서는 다시 그것을 수습하는 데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수고가 따른다는 것을 이 속에 담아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모세가 다시금 두 돌판을 만들 때에 많이 고생했을 겁니다. 또 보통 등산할 때는 가벼운 복장과 가능한 한 짐을 줄여서 산꼭대기로 올라가는 것이 정상인데 무거운 두 돌판을 손에 들고 높은 산정으로 올라가야 했으니 이 또한 모세에게는 고생이 됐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심일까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어떤 은혜와 은사로서의 선물들을 모세가 마치 두 돌판을 던져 깨뜨린 것처럼 어떤 이유 때문에 함부로 던져버리거나 쏟아버린다면 다시 그것을 수습하고 회복하는 데에는 공력과 수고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받은 자들로서 어떤 모양으로든지 우리가 어떤 격정적인 그 분노를 나타내게 될 때는요, 그것이 정당한 것이든 또는 그렇지 않은 것이든 분별 없이 적극적 감정으로 표출하지 말고 그에 따른 결과로서 나타날 일들과 내가 수습해야 될 것들도 미리 생각하면서 지혜롭게 그렇게 나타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세가 십계명의 두 돌판을 다시 스스로 다듬어 만들고 산 위로 가져가야 되는 고생을 생각해 보면서 이 점을 마음에 새기게 되는데요. 근데 모세는요, 여기서 이 교훈에 대해서 조금 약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민수기 20장에 가면 여기서는 모세가 다시 씻을 수 없는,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는 어떤 급격한 혈기의 감정을 표출함으로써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 빌미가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민수기 20장에서 므리바 물가에서 백성들이 또 물이 없으므로 모세를 원망하게 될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첫 번째 물 사건에서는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했지요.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명하여서 물을 내는 게 아니고, 아니, 반석을 쳐서 물을 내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라 했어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게 하라 했잖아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그 지도자가요, 따르는 사람들로부터 너무 많은 그 원망과 거스림을 받으면요, 그 마음이 여유를 잃어버리고 그 마음이 사나, 그 자신의 마음도 와일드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인간적인 감정이 이렇게 날 수밖에 없는가 봐요. 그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다고 한 그 모세의 강점이 여기서 그냥 약점이 돼버려요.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너 따위들을 위해서 물을 내려 하면서 마치 자신이 물을 내고 안 내고 하는 것처럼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려쳐서 물을 나오게 했죠. 여러분, 여기 참 중요하고 무서운 교훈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행동을 했는데도 물이 나왔다고 하는 거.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주권대로 자기의 일을 진행해 가셔요. 그러나 그 일의 과정의 심부름꾼으로서 역할자로 세운 그 사람이 나타내는 그 일들에 대해서는 또 자기가 또 그만큼 책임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 모세와 아론이 이때 이 사건으로 그 끓어오르는 혈기의 감정을 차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한 그 결과로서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하는 그 경고를 여러 번 받게 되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첫 번째 교훈을 제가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감정의 표출은 즉흥적으로 하기보다 신중하게 지혜롭게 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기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모세의 감정 표출과 관련해서 또 갖게 된 두 번째 또 교훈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요, 비록 모세가 두 돌판을 깎고 다듬으면서 그리고 그것을 산으로 가지고 올라가면서 고생은 정말 힘들게 했지만은, 그러나 고생보다 더 큰 기쁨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는 비록 자신이 깨트린 그 두 돌판을 다시 깎아 다듬고 만들면서 힘은 들었지만 그 안에 기쁨이 출렁였을 것입니다. 왜요? 왜 그랬을까요? 깨져버린 그 언약을 다시 회복하는 기회를 주시는 표시로 하나님께서 다시 그 두 돌판을 친히 만들어라 하셨고 그것을 가져오라 했을 때에 그것이 모세에게는 고생이고 힘든 과정이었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모세의 마음에 그냥 솟아오르는 샘물처럼 끓어오르는 그 기쁨, 언약의 회복, 그것이 바로 고생보다 더 큰 기쁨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땅에서 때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그 참 크고 무거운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합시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시키실 때에는 그저 덮어놓고 무턱대고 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시키시는 그 일 속에 사실은 고생보다 더 큰 의미와 기쁨이 함께 있는 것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일들을 충성되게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의 이 말씀에서 배우게 됩니다. 제가 이 정도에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지려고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꼭 전하기 원하시는 두 가지 말씀도 간단하게 전하겠습니다. 이어지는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자기 선언이 나타나요. 모세가 시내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구름 가운데 임재하시면서 강림하셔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선언하세요. 나는 이러이러한 자다. 어떻게 선언했습니까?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여러분, 얼마나 가슴 우리 하나님 너무 좋으신 하나님의 의로우신, 그냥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사랑인데 의로우신 사랑이에요. 즉 사랑과 징계가 함께 균형 잡혀 있는 그런 사랑. 그래서 여기 보니까 6절에서는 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충분히 표현됐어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렇게 하셨고, 이어진 7절에서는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그러나 그 다음부터가 이제 하나님의 의로우심의 사랑은 이렇게 큰 사랑을 베푸시는 가운데서도 무턱된 사랑이 아니라 의로운 징계적인 그런 사랑도 담고 있는 사랑을 말합니다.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겠지만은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 아니하고 아비의 악행을 자손 3대, 4대까지 보응하시는 하나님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자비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것은 그가 나타내시는 보응적 징계에 비교할 수 없는 큰 사랑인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말했어요? 그의 자비와 신실하심을 자손 천대까지 나타내시겠지만은 그러나 또 악과 죄악에 대해서는 어떻게 아비의 죄악이 3, 4대까지 가게 한다는 그 말씀도 함께 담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인데 의로운 사랑, 악과 악에 대해서는 징벌하시면서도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사랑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 성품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서 배우게 됩니다. 징계적인 징벌보다 심판보다 더 큰 그의 자비의 사랑, 의로우신 사랑을 우리가 찬양해야 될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의 속성을 말씀하시는 6절, 7절 끝에 가서 하신 이 아비의 악행에 대해서는 3, 4대까지 미치게 한다는 그 말씀, 우리가 삶과 두려움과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짓는 죄가 나의 당대에서, 나의 시대에서 나로서 끝나지는 것이 아니라 내 가까운 주변인들에게 미친다고 하는 이 점에서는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로운 사랑 앞에 우리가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요. 8절과 9절에서 또 한 가지 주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모세는요, 자나깨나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대한 관심으로 꽉 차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선언을 이렇게 나타냈을 때 모세가 급히 땅바닥에 엎어지면서 하는 말이 뭐였어요? 9절에 나오죠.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이 백성을 제발 버리지 마시고 이 백성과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앞에서 말씀했잖아요. 가나안으로 올라가라. 그럼 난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내가 노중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두려워함이라. 이 섭섭한 말에 대해서 온 백성들이 단장을 하지 않고 화장도 하지 않고 그들이 슬퍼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 몸에 모든 장신구들을 떼어내라. 그럼 내가 할 말을 하겠다. 딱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어떤 감정 표출을 이렇게 하신 것이죠. 지금 여기서 모세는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함께 한다는 약속을, 언약을 회복해 주신다고 하는 약속을 줬는데도 조바심이 막 나는 거예요. 우리를 버려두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면서 우리를 주의 사자를 통해서만, 천사를 통해서만 이끌면 어떡하는가. 그래서 그 말을 하는 거죠. 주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이 백성이 마치 지팡이 스티크같이 목이 곧고 완악한 백성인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주의 소유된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마치면서 저는 정말 우리의 행복이 어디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무엇을 많이 가져서 소유하여서 안정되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소유권 안에서 나의 안정과 행복이 있다는 것을 모세의 이 간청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 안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오 주님, 나를 주의 삼으시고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되시며 내가 나의 전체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 올인하는 나의 인생과 신앙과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 수준까지 가야 돼요. <laughs> 이 수준까지 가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많이 연단하실 거예요. 정말 내가 내 인생의 행복과 기쁨은 오직 나의 주님, 내가 주님의 소유되는 것밖에는 다른 것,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신 주님께 나도 나의 모든 것을 드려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힘을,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그러한 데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님, 나를 주의 소유, 주의 기업 삼으소서. 모세의 간청이 오늘 나의 간청이 되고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본의 아니게 나의 감정 표출이 잘못 나올 때도 있습니다. 주님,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신 교훈을 따라 지혜롭게 슬기롭게 우리가 감정 관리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시키실 때에는 그 일이 비록 힘들고 고생스럽지만 그 수고와 고생보다 더 큰 의미와 기쁨과 보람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도 기억하면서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의로운 사랑에 대해서 배웠사오니 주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가 늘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의롭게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모세의 간청과 기도를 통해서 배우는 바 인생의 진정한 안정과 행복은 내가 무엇을 많이 소유함으로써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소유가 되어지고 주님이 나를 기업으로 삼으시는 데 달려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이 모세 마음처럼 우리도 이런 자세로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